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브롤 스타즈 피규어 있는데 이게 한 박스로 샀어요. 제가 이거 한 박스로 산 건 처음인데 이걸 한번 이거를 여기에 캐릭터가 나오거든요. 8세 이상이고 라이선스 정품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콜트, 제시, 프랭크 이런 건 나중에 설명하고 일단 뭐 캐릭터는 다 아시겠죠? 브롤스타즈 모르시는 분은 뭐 모르시면은 제가 뽑으면 설명해 드릴 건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뜯기냐? 오, 괜찮아요. 편집자분이 편집해 주실 거예요. 오, 됐냐? 오, 보이나요? 와, 정말 많이 들어있네요. 완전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완전 크네. 처음 보는데. 자, 첫 번째, 두근두근. 첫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오! 샌디입니다. 샌디가 뭐냐면은 이거 핑크색 봐봐요. 여기 핑크색 옷에 여기 그거 타라의 그거 동생이라서 이렇게 타라의 문양도 똑같이 하고 있네요. 오호, 이렇게 들어있네요. True silver, true gold. 샌디를 전 뽑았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이건 뭐야? 설명서 같은 건가? 아, 여기다 체크하는 거구나. 이런 것도 나왔네. 가자! 뭐가 나왔어? 자, 오! 스파이크! 제일 센 brawler인 스파이크가 나왔어요. 와, 예쁘다. 스파이크는 갈색 그 반바지에 여기 뭐라고 해야 되나, 보라색 뭐 재킷 같은 거 입고 있습니다. 다음, 차 중복만 아니었는데. 오, 크로우입니다! 아, 내가 제일 뽑고 싶어 했던 건데. 오, 크로우 이거 good, good. 프로, 크로우 good. 아싸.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은 시작. 아, 제발. 중복 아니고. 오, 제시입니다! 오, 제시 이거 총 봐봐. 제시의 이거 노란색 이거 좀 봐. 와, 예쁘다. 여기 가방 봐요, 가방. <laughs> 이게 동영상이라서 12개만 뽑는다고 했는데. 다음 또 가자. 가자, 가자. 오, 페니입니다. 페니는 여기에 상자를 들고 있고 여기에 그 뭐 해적같이 모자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돈총도 들어있네요. 예쁘다. 아이고야, 얘는 안 사네. 얘가 빨리 나와야 돼가지고.
중복 있을 수도 있다고 했는데, 오, 레온입니다! 오, 레온 예쁘다. 레온 여기에 사탕도 들어있는데 여기에 이거 카멜레온 형태라 가지고 여기 꼬리도 구현해놨네요. 레온 지금 전사브롤러는 3개나 나왔거든요. 자, 다음! 한 박스는 진짜 처음인데 뭐가 나올지. 자, 오! 엠버가 나왔습니다. 지금 중복 하나 없이. 와, 엠버 예쁜데. 저 엠버를 예전에 그거 상자에서 뽑은 기억이 나네요. 아, 근데 그때 상자에서 뽑았을 때 진짜 레전드였는데. 레게노. 오! 골드크로우! 와, 오늘 감 왜 이래, 감 왜 이래! 아, 여기 중복 있을 수도 있다고 했는데 골드크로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골드크로우가 나왔잖아. 아, 이거 조회수 떡상 가나? 오! 비비가 나왔습니다. 이거 짱 좋은데. 근데 이거 비비 왜 깡패 같죠? 깡패. 근데 이거 머리가 약간 남자애 같은데? 여자인데? 일단 요거 방망이도 잘 구현했군요. 다음! 요즘 운 좋다. 자! 오! 미스터 팽입니다, 여러분. 얘는 뭐 사장 같은 건데. 아, 미스터 P, 미스터 팽. 이 얘가 있었나? 제가 있었나? 오, 아무튼 서류 가방 같은 걸 하나 들고 있고, 얘는 안 돼 하는 이거군요. 오늘 네, 감 좋습니다. 감 정말 좋아요. 오, 파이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중복 진짜 없는 거 아니에요? 파이퍼 예쁜 척 하고 있네. 근데 눈이 약간 이렇게 약간 혼내주고 싶다. 자랑하는 거 봐. 자, 오, 얘 이런 니타가 나왔습니다. 와, 공 모자 좀 봐. 오, 약간 무서운 그거 도둑 같은 그건데. 코난에 나오는 검은색 걔네 있는데. 자, 바로 다음은, 오! 골드 레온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 골드는 진짜 예쁘다. 얘랑 똑같아. 이거 오늘 감 뭐지? 아, 이거 어떡하나? 나와라. 오, 얘 이름이 뭐지? 아, 메그. 얘가 메그인데, 오, 서지랑 비슷한 느낌? 오, 총? 얘가 서지랑 친구라고 했거든요. 들었거든요. 다음! 자, 갑니다. 이거는, 오, 보가 나왔습니다. 와, 보 활 좀 봐. 근데 얘, 오, 이거, 와, 이거 독수리 모양 좀 봐. 독수리 여기도 있고, 독수리 활. 활도 잘 구현해놨네요. 오, 짜! 오, 에이, 내가 이상하게 뽑았잖아. 자, 다음은 짜! 오, 실버 얘 제시가 나왔습니다. 실버 제시. 근데 true 실버는 왜 있는지 모르겠어. 골드도 그렇고 어차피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아시는 분들은 왜 나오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타라 카드. 오, 카드 예뻐. 이거 눈도 예쁘고. 오, 여기에 이렇게 묶은 좀 봐. 얘네 둘이랑 남매라고, 아니, 남매라고 했었거든요. 자, 아시죠? 자, 오! 실버 프랭크가 나왔습니다. 오, 하는 모습 봐. 야, 프랭크도 나와야 되는데. 자, 다음! 다음 거는, 오! 얘 셸리가 나왔습니다. 셸리가 그 엄청 궁 좋다고 들었는데, 아, 노란색 스카프랑 노란색 이거 줄로 묶고 있고요. 오, 여기에 살짝 이거 다친 거 밴드 붙인 것도 표현해주고, 오, 너무 좋네. 오. 다음! 이거 약간 묵직한데 프랭크인가? 오! 골드 파, 아, 잠깐만. 잠깐만. 스파이크가 나왔습니다. 오. 스파이크. 비슷비슷? 똑같. 다음! 오. 몰라. 오! 실버 셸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분명 여기에 뭐가 나왔지? 내가 이거 다 체크했냐? 로사랑 지금 프랭크가 안 나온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아요. 오, 이거 한꺼번에 다 깠는데 8분이나 됐네요. 자, 이거 나머지는 이따가 깔게요. 오늘 모두 해봐.